예, 이번 강의는 이제 참조 연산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조 연산자에는 주로 함수에만 사용한다. 제가 그렇게만 말하고 건너왔는데요. 예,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속적인 범위를 나타내는 콜론과 예, 그 다음에 쉼표, 비연속적인 범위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교차 범위라고 하는 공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띄어쓰기죠. 예, 주로 이제 이 두 개가 많이 쓰일 거고요. 교차 범위 같은 경우는 거의 쓰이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참조 연산자를 왜 쓰면은 좋은지도 예, 느껴 보야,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예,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더하라 그러시면은 연산식만 배웠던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렇게요. 그죠? 예, 이렇게 하면 천만 다행이죠. 십이월까지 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데이터가 오천 개가 있으면 오천 번을 찍을 겁니까? 예, 그렇게 하면은 안 되겠죠. 예, 그러기 때문에 더더욱 함수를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연산식도 예, 피곤해진다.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일을 힘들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함수를 배워야 되는데, 예, sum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sum이라는 함수는 이제 합계인데요. 이렇게 해서 sum을 치시고 인수들을, 이건 다시 인수는 설명을 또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세부적으로 가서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예, 이렇게요. 아니면 처음 걸 찍고 땡땡을 직접 입력을 하고 마지막 걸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내가 이 범위에서 비 사십오부터 비 오십육까지 이 범위를 다 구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게 연속 범위다. 그러니까 셀 주소 대신에 콜론이 오게 되면 아, 이것은 연속의 의미를 가진 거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여기다가 뭐 단위를 또 연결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이렇게 ampersand라는 것을 이렇게 써서 연결을 해주면 좋죠. 수식에 문자만 결합하는 게 아니라 수식과도 이렇게 결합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괄호가 끝난 상태에서요. 그리고 비연속적인 범위를 해라 그러면 이제 sum 하시고요. 넘버 원, 넘버 투가 있죠. 그럴 때 여기를 찍고 짝수니까 컴마를 쓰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컴마 쓰기 싫은 분들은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예, 처음에 찍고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찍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컴마가 입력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시면은 이게 비연속적인 범위다.
예, 물론 뭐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는 쓰시는 게 더 빠르겠죠. 그죠? 이거나 저거나 도찐 개찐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비연속적인 범위는 될 수 있는 대로 사용하고 않는 게 좋죠. 사용하지 않는 게. 그리고 이러한 비연속적인 범위를 사용하지 않도록 새로운 함수를 배워 가시는 거예요. 가령 짝수만 판단하는 함수가 있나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워서 더 확장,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예, 이제 함수의 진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일 때는 쓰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발전하면서 쓰지 말아야 될 지양이라고 하죠. 지향이 아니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조 연산자가 이제 열머리글이나 행머리글에도 적용이 돼요. 그래서 sum a 땡땡 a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A열을 찍어주시면 돼요. 셀을 찍지 말고. 이렇게 하면 A열 전체라는 걸 의미하고요. 이렇게 하면 A열부터 C열 전체고요. 음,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오십칠 행부터 오십구 행까지입니다. 아니면 오십칠 행만 더하겠다, 오십육 행만 더하겠다. 그러면 오십육 땡땡 오십육이죠. 아시겠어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일 콤마 삼 하면은 일 행과 삼 행이 아니냐 그런 게 아니라, 예, 연속적인 범위에서는 예, 참조 연산자의 행머리글이나 열머리글이 적용이 되지만 비연속적인 범위일 때는 그냥 값으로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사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라고 이제 차후에는 이러한 수식들을 쓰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때 가실 때는 제가 다시 이런 말씀을 또 자세히는 안 드리고 옛날 강의를 한번 봐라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부해야 될 게 이제 교차 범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백이죠. 예, 이건 뭐 직접 제가 한번 해봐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m 하시고요. 범위를 잡고 가로 범위 한번 띄우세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렇게 띄우시면은 이게 교차 범위인데, 과연 이 교차 범위가 어떻게 계산이 되냐 그러면 요 범위와 요 범위가 서로 공통된 부분 노란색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나와요? 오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왜 오가 나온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평균을 구하는 average 함수, 이거 세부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average 함수를 이렇게 했다 그러면 요 두 부분에 대한 평균이니까 이 점 오가 나오겠고요.
예, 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니까 삼이 나오겠고, min은 최소값, minimum, maximum, 그러면 이제 이가 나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교차 범위를 활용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교차 범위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요. 교차 범위가 없죠. 그럴 때는 이제 널이라는 오류가 나옵니다. 그죠? 예, 뭐 자격증 시험에서는 좀 많이 나오는데 널 오류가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큐알티에서 하나 빼먹은 게 뭐냐면 이 num이라는 인수에 들어가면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이 num이라는 인수면은 주로 숫자를 넣어줘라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숫자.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음, 그럼 마이너스 이를 넣어도 되나요? 예, 애석하게도 이제 엑셀은 실수만 계산하기 때문에 루트 마이너스 이는 이제 허수죠. 그래서 루트 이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제 이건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out of range라는 거예요. 일종의 계산 범위를 초과한 인수를 대입했구나. 그죠? 그래서 이제 num이라는 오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연, 인수에 잘못된 값을 인식, 입력했을 때 나오는 거죠. 이렇게 out of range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에, 참조 연산자까지 공부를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이제 참조식을 작성하는 방법은 이제 시트 내에서도 작성을 할 수 있지만 시트와 시트 간에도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지금 시트 내부에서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시트 외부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여기까지 예, 해서 이제 기본적인 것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시트와 시트 간 또는 그 파일과 파일 간 참조식에 대한 것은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